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악명 높기로 유명한 중국의 방역정책에 그동안 중국인들은 꿋꿋이 참으며 일주일에 몇 번씩 이어지는 PCR 검사에도, 그리고 확진자가 조금이라도 나오면 도시 전체를 봉쇄해버리는 말도 안 되는 조치에도 순순히 응하며 당국의 방침에 따라왔습니다. 올해 3월 초 상해의 확진자 규모가 서서히 증가할 때만 해도 상해 당국은 줄곧 도시 전체의 봉쇄는 없다고 말하며 시민들을 안심시켰지만 막판에 말을 바꾸며 갑자기 전면 봉쇄를 택하는 바람에 3월 28일부터 무려 65일 동안 도시 전체를 봉쇄해버립니다. 모욕당하고 피해를 입은 삶에 대해 그 누구도 설명하거나 사과하고 책임지려는 자가 없으니 중국인들은 이때부터 마음속 불안과 불신을 갖게 되면서 방역 조치가 오히려 바이러스보다 유효하다는 말이 온라인에서 나돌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11월 2일 우리 채널은 중국 최대 아이폰 공장인 정주시의 폭스콘 공장에서 일하는 중국 노동자들이 사내에서 발생한 확진자에 대한 부실한 치료 조치와 굶주림, 그리고 공장 전체가 봉쇄되는 것에 두려움을 느낀 직원들이 집단으로 탈출한 내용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중국인들의 이런 움직임은 중국 당국의 봉쇄 정책이 실패했음을 말해주는 것이며 경제적 피해를 넘어 더 큰 균열이 올 수 있다고 중국 각계의 전문가들이 지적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한 아파트 단지 내입니다. 주민들이 나가지 못하게 당국에서 바리케이트를 설치했지만 이제 중국인들은 이런 것들을 아랑곳하지 않고 걷어내며 나가버리는 경우를 중국에서 흔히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국의 정책에 반기를 든 것인데 여기에 기름을 붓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지난 11월 24일 저녁 7시 49분 중국 신장 위구르 자치구 우루무치시 아파트에서 불이 나 주민 10명이 목숨을 잃고 9명이 다쳤습니다. 불은 3시간도 안 돼 꺼졌지만 중국 당국의 봉쇄 조치로 세워진 차단막 때문에 소방차가 진입하지 못하고 아파트 문을 잠가 주민들이 피하지 못했다는 주장이 퍼지며 논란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해당 지역의 소방 책임자가 이번 화재와 관련하여 브리핑을 하던 중 희생자 탓을 하는 발언으로 인해 성난 군중들을 자극하게 됩니다.
四是部分居民自防自救能力弱，对居住建筑中通往楼顶的第二安全出口位置不熟悉。
결국 해당 발언으로 폭발한 수천 명의 상해 시민들은 우루무치 중로거리로 나와 공산당과 시진핑 퇴진을 외치며 거리 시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중국 당국의 방역 정책에 항의하는 시위는 점점 확산되었고, 상해에서는 우루무치 화재 사고로 목숨을 잃은 주민들을 위해 열린 추모 집회 역시 시위로 변화되는 모습입니다. 상해뿐 아니라 북경에서는 지역 단위에서 진행되는 고강도 방역 조처에 대한 항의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26일 북경 자오양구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는 주민 100여 명이 단지 전체 봉쇄에 항의하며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你不能说是因为你这一家之后把所有整个这一个小区全。
We haven't received any formal document from the community or from the authorities. If not, then they should not A, lock down the main door.
매번 이런 시위나 봉쇄에 항의할 때면 중국은 유독 강력한 조치를 통해 시민들을 통제해왔습니다. 지난 11월 초 중국 깐수성의 란저우시에서 주민들이 봉쇄 조치에 항의하자 당국은 경찰 특수부대를 투입하여 강제로 막아버린 적이 있는데요. 이러자 이를 지켜본 시민들은 그들을 향해 조롱하는 목소리를 내기도 합니다.
特警来了，三车，三车特警。
来的快不快？看一下。
문제는 우루무치에서 시작된 이런 시위가 전국 곳곳에서 들불처럼 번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 젊은 남성이 도로에서 무언가를 외치기도 합니다.
我们要勇敢一点。我打一朵花，我犯罪了吗？我犯法了吗？没有就好了。他们不敢抓我们。我站这里有错吗？绿灯。中国人需要勇敢一点。大家昨天被抓走那么多人，他们都没有老婆孩子，没有工作吗？我们不用怕，怕什么呢？
그리고 시민들을 넘어 이제는 중국 전역의 각 대학들이 이 시위에 동참하고 있다는 점이 중국 당국을 당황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의 모교인 청와대를 비롯 북경대, 복단대 등 전국 각지 100여 개 대학 캠퍼스에서도 학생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정부의 방역 정책에 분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학생들은 하얀색 종이를 들고 각종 구호를 외치며 시위를 벌이고 있는데요. 이른바 백지혁명으로 일컫는 이 시위 방식에서 하얀색 종이는 중국 당국의 봉쇄 정책에 항의하는 하나의 상징물이 되었습니다. 방역 요원들이 흰색 방역복을 입은 모습을 풍자한 것으로 중국 당국의 강력한 검열에 맞서 아무 글자도 그림도 없는 백지로 대응하겠다는 의미를 담은 것입니다. 특히 학생들이 이런 종이를 들고 외치는 구호는 중국 공산당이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한 전례 없는 외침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심지어 캠퍼스 안에서 중국 국가인 의용군 행진곡을 부르며 당국에 항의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중국 대학의 캠퍼스 곳곳에서 학생들이 모여서 당국에 항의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民主法治，民主法治，表达自由，表达自由，民主法治，民主法治，表达自由，表达自由，民主法治，民主法治，表达自由，表达自由。
이번 중국의 시위를 바라보는 외국 언론들 역시 중국에서 뭔가 일어날 것 같은 분위기를 느낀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거의 3년에 걸친 가혹한 중국의 방역정책에 지금 중국인들의 분노가 폭발하며 전국 곳곳에서 이제 막 집권 3기를 위한 시진핑 주석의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오는 것은 중국에서도 아주 보기 드문 현상으로 현지에서 20년 이상 거주한 우리 교포들도 이런 경우는 본 적이 없다며 과거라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외부에서는 지난 3년간 순응해왔던 중국인들이 이제는 격리와 봉쇄 그리고 2, 3일마다 PCR 검사를 받기 위해 1시간 이상씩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것에 지긋지긋함을 느끼며 인내심의 한계가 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강도 높은 방역정책으로 인해 경제 충격이 가해지며 생활의 고통이 가중되던 차에 카타르 월드컵 중계를 통해 마스크를 벗고 환호하는 전 세계인의 모습에서 중국인들이 느끼는 상대적 박탈감은 커졌을 텐데, 여기에 이번 우루무치 화재 사건이 도화선이 되어 전국으로 퍼져나가고 있다고 보는 관점이 지배적입니다. 난처한 상황에 빠진 공산당 지도부는 이제 두 가지 선택 앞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처럼 계속 방역정책을 고수하며 관영 매체를 이용해 선전해 나갈 것인지, 아니면 시위가 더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해 진압할 것인지, 이제 선택은 중국 당국에 달려 있습니다. 알림 설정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